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18절의 말씀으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하늘뜻사랑교회가 설립된 지 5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지난 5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5년 동안 많은 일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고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하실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시고 베드로에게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이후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반석 되신 그리스도 위에 몸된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4장 11절에 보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예수께서는 버림을 받으셨지만 그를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고 지금도 수많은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세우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몸된 성도들이 지체를 이루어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곳입니다. 예수께서 세우신 교회는 세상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초대교회 때 사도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큰 박해가 있을 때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교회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시작되었던 교회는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한 것입니다. 사탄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박해하였지만 더 부흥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가르치고 고치는 사역을 계속해야 합니다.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된 육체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미전도 종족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